뚜루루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술이 안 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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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죠? 투루투, 뚜루루, 투루투, to부정사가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뭐뭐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면은 양보를 나타내는, 그쵸? 양보를 나타낸다. 다시 말씀드려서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그 꼴, 영어로 되어 있는 꼴을 폼을 보고서 문법적으로 따지려고 하니까 어렵다는 거예요. 그건 단지 말일 뿐이에요. 그러면 그걸 바로 보면서 이게 무슨 말이야 하는 걸 재빨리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때 가장 핵심적인 게 뭐야? 명동이라고. 명사와 동사라고. 예문을 봐가면서 바로 이해를 하도록 해볼까요? 예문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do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Though he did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뭐가 키워드야? 선생님이 말하는 아하알아 English에서 키워드라는 것은 명사, 동사 둘 중에 하나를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언어는 명동으로부터 시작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best하고 succeed만 돋보이게 들리는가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To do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Though he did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듣기 공부를 해도요, 이 best하고 succeed만 돋보이게 들린다고요. 한 번 더.
To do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Though he did his best he could not succeed in it.
그래요. best라고 했어요. 최선입니다. 최선, 왼쪽에서 따라온 말. 그의 최선을 다하다. 일단 됐고요. 오른쪽 succeed, 성공하다. 근데 바로 왼쪽에 따라온 말 could not succeed. 그러면 could not succeed 그랬으니까 아, 성공하지 못했다. 오른쪽에서 따라온 말 in it, it 뭐야? 그 일에 성공하지 못했다. 두 개의 말이 자연스럽게 말이 악구가 통하게 말이 되도록 위대한 여러분들의 언어적인 감각은 아, 그 사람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에 성공하지 못했다. 없던 말 나와. 뭐 했음에도 불구하고가. 그래서 양보를 나타내는 to부정사란 얘기요. 아시겠어요?
또 하나. 그 위에 올라가서 아하알아 영문법 어법의 전부를 차지하고 있는 아주 독특한 비법인데요. 아라 1, 아라 2, 아라 3 그래서 계단처럼 되어져 있지요. 아라 1은 모든 명사계통, 즉 명사, 명사구, 명사절, 명사적인 용법. 아라 2는요 모든 형용사계통, 즉 형용사, 형용사구, 형용사절, 형용사적인 용법. 아라 3는요 모든 부사계통, 즉 부사, 부사구, 부사절, 부사적인 용법. 이 항상 여러분들 머릿속에는요, 이 문법적인 사항 그러면 이 아라 1, 2, 3 동, V는 동입니다. 동사. 요 다이아그램, 요 그림을 항상 머릿속으로 따지라고요. 그래야 문법을 따질 때에는 바로 이거부터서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라 2는요 모든 아라 1을 수식하고요. 아라 3는요 아라 2나 아라 3 자체나 다른 아라 3나 동사나 문장 전체. 그래서 형부동문 꾸미죠. 그거 꼭 생각해 주시고요. 그럼 아까로 돌아가서 2번 문장을 해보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2번 문장 보십시오. 어느 말을 듣거나 읽거나 문제를 풀 때도 어느 말이 키워드인가, 아니 뭐 말이 어떤 말이든지 간에 문법이고 어법이고 문제 풀이고 독해고 간에, 아니 그 문장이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어떤 의미인가를 알아차리는 게 우선 중요하다니까. 그 의미를 알아차려가지고 악구를 맞춰가지고 어떤 말인가를 알아차렸었을 때 우리는 그걸 뭐야? 문법이나 어법이 99.999% 그냥 나온다니까. 뭐로? 우리나라 말 조사토시로. 해보세요. 그러면 어느 말이 키워드인가?
I love her to have faults. I love her in spite of her faults.
어느 말이야? 친구들 지금 빨리 써봐. 이거 지금 선생님 쭉쭉 보고 있어. 오, 그럼 많이 맞췄습니다. 그렇습니다. Love와 faults입니다. Love와 faults. 왜 그럴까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Love하고 faults만 돋보이게 들립니까?
I love her to have faults. I love her in spite of her faults.
돋보이게 들리잖아요. 돋보이잖아요. 왜? Love, 사랑한다. 그럼 자기도 모르게 왼쪽에 따라져 온 말, 난 사랑해. 누구를 사랑해? 그녀를 사랑해. 거기까지는 아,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됐고. To have faults에서 faults가 중심어라고 키워드라고 의미 파악하는데, 그럼 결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없던 말이 그냥 나와야 앞에 왔던 난 그녀를 사랑해 하고 말이 악구가 통하네? 그래 안 그래? 그럼요.
이게 아하알아 독해 비법입니다. 훨씬 빠릅니다. 거기에 무슨 여러분들 주위의 선생님들은 영어는 어순이다. 아니, 여러분, 지금 이게 to have faults라고 하는 요 말이 어느 말을 수식해가지고 무슨 용법이냐를 따지는데 지금 영어에 어순 찾고 있어요? 그렇게 시간이 많아요? 에? 아니, 주어동사 목적어 찾아서 뭐 하려고? 그거 소용없는 거야. 왜 자꾸 그 문장의 오형식 따지고 왜 문장의 오형식을 여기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영어의 어순? 정말 웃기는 공부 좀 하지 마세요. 밑줄 친 to have faults가 어떤 용법으로 쓰이고 있냐를 묻고 있지 지금 여러분들한테 주어동사 목적어 따지고 몇 형식 따지라고 그런 거 지금 묻고 있냐고요. 그걸 바로 보면서 결점 가지고 있고 그녀를 사랑하고 두 개 말 합하니까 그녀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없던 말 나왔네. 그래서 이걸 보고 양보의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한다고요. 아하알아 English의 속독, 속해, 속파 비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어느 문장이 아무리 길어도 명동을 빨리 알아차리는 거. 지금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고 있지요. 지금 보실래요? 우리나라 말로 한번 해볼게요. 그녀의 결점에도 불구하고 난 그녀를 사랑해 그랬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키워드는 뭐예요? 결점이에요. 사랑해요. 그러면 결점이라고 하는 말은요, 왼쪽에 왔던 그녀의 결점. 결점이 어떤데? 결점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누구를 사랑해? 아니, 난 그녀를 사랑해. 영어도 똑같아요. Love와 faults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언어 감각이에요. 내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서 있을 10달 동안에 이미 세상의 모든 소리는 다 알아차렸어요. 아셨어요? 이 선생님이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는 교육 이론이에요. 여러분들 엄마 품속에서 2년 동안 있을 때 이 세상의 모든 원리와 이치를 파악을 다 했어요. 단지 언어로 표현만 못했을 뿐이지 머릿속에서는 다 언어 감각이 형성이 됐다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살, 5살 이 무렵에는 이제 그 많은 세상의 언어들 속에서 우리나라 말이나 영어나 한자나 이런 이제 언어를 익히는 거지요. 그리고 무슨 나중에 뭐 언어는 익혔는데 말은 익히고 뭐 한글도 익히고 영어도 익히고 그랬는데 네가 어?
지금 이렇게 수학을 못하고 지금 뭐 이렇게 공부를 못하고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 인간은요, 바로 그 3년여 동안에 그 각자가 어른이 되고 성인이 돼서 아무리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고 어쩌고 저쩌고 간에 그 언어적인 것을, 언어 감각을 확실하게 익힌 모든 우리네들 인간들이 가장 위대하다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이 메커니즘이 복잡하고 어려운 그 언어를 익혔잖아요. 언어를. 거기다가 글씨까지. 그 어려운 걸 그 어린 나이에 이 초인적인 능력을 발휘해서 익힌 우리들 각자의 위대한 머리는 누가 줬다고요? 여러분들 어머님이 주신 거예요. 다시 한번 지금 여러분들의 각자의 어머님의 위대함을 느끼시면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영어 공부하면서도 그걸 좀 10분 활용하시라고요. 아무튼요, 이번 시간에는 to부정사가 왜 양보의 부사적 용법이냐 라고 묻고들랑, 그죠? 명동 그 집에 내서 뭔 말인가 두 개 합치는데 뭔 말인데 불구하고가 나와. 그럼 그게 양보의 부사적 용법이야. 오케이? 이번 시간에는 양보의 부사적 용법의 부정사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